아, 제발 저리 가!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? 어, 죽었다! 자, 여러분들 모두 유하! 오늘 저희가 해볼 게임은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숨바꼭질 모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봐. 아니, 뭐가 뭔지 모르겠어. 3초 뒤에 시작한다는데? 갑자기? <laughs> 갑자기? 갑자기 3초 뒤에 시작한다고?
술래가 정해집니다.
뭐야 이게?
5, 4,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갑자기? 어어. 미친, 이게 뭐야? 나는 스피커다. <laughs> 아이!
10초 후에 시작합니다.
스피커를 어디다 놔둬야 돼! 잠깐만.
4, 3, 2, 1.
망한 것 같은데.
게임 시작.
잠시만, 잠시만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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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의외로? 의외로 안 걸릴 수도 있어. 내려간다. 의외로. 야! 이걸 어떻게 못 발견해! 혼자 불쌍해.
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2차 변신이래. 큰일 났다.
5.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이건 아니잖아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니, 이건 아니잖아. 야, 숨어 다녀. 그게 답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그냥 그 어디 가만히 있을 생각이 아니라 딱 해서 막 이런데 고정하면 존나 수상하거나 이런데 숨어 있다면은 발견하지 못하겠지?
버닝 타임.
혹시 버닝 타임이래. 친구야!
30초 남았습니다.
잘한다, 잘한다. 야, 한 명도 못 발견했어. 야, 저거는 왜 못 발견해? <laughs> 야, 저렇게 숨어있는데, 와, 미쳤다, 진짜.
게임이 종료됩니다.
와, 개미친 거 아니야, 저거를. 어떻게 저렇게 숨는데, 저기 안에다가. <laughs> 아이, 미쳤네?
10, 9,
아니, 당신들 양아치 아니야?
7, 6,
당신들 너무 양아치 아니냐고요.
4, 3, 2, 1. 사물팀 승리.
게살버거 맛있지. 야, 생각보다 큰데?
곧 술래가 정해집니다.
미쳤다.
5, 4, 3, 2, 1.
아, 나는 하기 싫어. 너무 무서워, 이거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나 맨날 이상한 것만 나와. 책더미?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이 정도면은 안 들키지 않을까?
Oh shit.
<laughs> 이거 뭐야!
10초 후에 시작합니다.
이거 뭐야?
5, 4, 3, 2, 1.
저거 뭔데?
게임 시작.
덤프트럭 뭐야? 존내 수상하잖아. 아니 당연히 죽지 저거는. 와, 레전드. 크리스마스 빌리지가 안 걸려. 크리스마스 빌리지가 안 걸리네. 저기다가 해놓으면 나중에 뭘로 변할까? 저게 나중에 뭘로 변할지 문제잖아.
따봉.
아니 저게 나중에 뭘로 변할지 알고 저기다가 박아놨대. 어떻게 도망치려고. 저 못 도망치지 않나? 와, 잡혔어 결국.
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5초 후에 2차 변신이래.
5, 4,
제발. <laughs> 제발.
2, 1.
큰 것만 아니면 돼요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제발요. 아! 한 번만 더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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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. 조질 것 같아.
따봉.
제발. 아 제발 저리 가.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. 어 죽었다. 어 죽었다. 어.
따봉.
조질 것 같아. 어떡하지? 오!
버닝 타임.
제발. 나 이거 그래도 잘 숨은 것 같아. 나 그래도 이거 잘 숨은 것 같아.
30초 남았습니다.
이건 잘 숨었어. 난 그렇다고 믿어. 이거 모른다. 이거 모른다. 이거 알면 이상하다.
게임이 종료됩니다.
이거 알면 이상하다. 솔직히 말해서 여기 숨었는데 어떻게 알아?
술래가 정해집니다.
심지어 저 간판도 산 거 아닌가?
5, 4, 3, 2, 1.
레전드네 진짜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변신할 사물. 피크닉 돗자리. 피크닉을 해보아요. <laughs> 아, 미친.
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.
잘못 선택한 것 같아. 피크닉 해서 뭐해? 아무도 모르겠지? 야, 이거 레전드다. 이거 잘 숨었다. 징징이 동전 좀 주사줘. 요즘 것들은 말이야, 그 돈 아까운지 모른다고. 어? 동전 하나하나의 그 소중함을 몰라요. 야, 뭐야, 닭이 왜 여기 있어. <laughs> 야, 미친, 진짜 미치마마 개양아치다. 아니, 점점 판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개 양아치인 것 같아. 노경.
5초 후에 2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.
노경 레전드.
따봉 5, 4, 3, 2, 1.
조용히 해주세요.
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.
조용히 해주세요. 어! 어! 감쪽 같았어. 와! 와, 진짜 감쪽 같았다, 리얼. 이거 못 찾는다. 그치, 그치. 야, 솔직히 여기 메뉴판 있는 것부터가 존내 수상해. <laughs> 왜 왔냐고! <laughs> 왜 왔냐고! 저리 가라.
파이널 타임.
저리 가라. 아, 낑겼다, 미친.
30초 남았습니다.
아! 안 걸렸어?
곧 게임이 종료됩니다. 따봉
이게 안 걸린다고?
이게 안 걸린다고? 뭐야 이거? 야, 이거 솔직히 말도 안 된다 이거는.
8,
이거 솔직히 말도 안 된다. 이거 방풀 해명해라.
3, 2, 1. 사물팀 승리.
오늘 여기까지만 하자. 재밌었던 것 같고요. 여기까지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이었습니다.